Reformer에 똑바로 누워서 준비하실 거고요. 두 다리는 저측 굴곡으로 footbar의 중앙에 모아서 발을 저측 굴곡 상태로 올려놓습니다. 자, 골반은 중립 상태에서 시작하게 될 거고요. 자, 이 동작은 Running이라는 동작으로 두 다리의 교차 움직임입니다. 자, 마시는 호흡에 두 다리 저측 굴곡 유지하면서 무릎을 쭉 펴서 나갈 거고요. 이때 무릎이 돌아가지 않도록 11자 정렬 잘 맞춰주시고요. 자, 내쉬면서 오른쪽 뒤꿈치 아래로 내려서 반대쪽 다리 왼쪽은 저측 굴곡을 유지하게 됩니다. 자, 마시는 호흡에 다시 두 다리를 up해서 저측 굴곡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내쉬면서 왼쪽 뒤꿈치 아래로 내려서 오른쪽은 저측 굴곡 그대로 유지하실 거예요. 자, 마시고 다시 up, 내쉬고 교차, 마시고 up, 내쉬고 교차. 우리 한번 빨리 한번 가게 될 건데요. 두 다리 무릎을 피는 구간을 꼭 거쳐갈 수 있도록 합시다. Up, 둘, 셋, 넷, 피고 거치세요. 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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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stop. 자, 이 상태에서 저측 굴곡 유지하고 무릎만 접어서 내쉬면서 스토퍼 닿지 않게 들어와서 끝내주실 거예요. 자, 이 동작은 보통 20번에서 60번을 반복적으로 가게 되고요. 자, 요골반이 불안정하게 흔들리지 않도록 계속 잘 봐주시고요. 대체적으로 이제 다리가 이제 새끼 쪽으로 이제 발끝 중심, 무게중심이 실려서 바깥쪽 이제 발등이 너무 늘어나지 않도록 엄지와 새끼 중심이 동일하게 있을 수 있도록 잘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